결산 보고서를 작성하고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정산 결산 메뉴에서 결산 보고서 메뉴를 클릭합니다. 결산 보고서를 작성할 회계연도를 조회합니다. 작성할 문서 종류가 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1번 공문 탭에서 공문 내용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. 3번 총괄결산서 탭에서는 예산관리 메뉴에 편성된 예산액과 1년간 등록한 전표금액의 합계액이 반영되어 조회됩니다. 별도로 적립하는 적립금이 있을 경우 세입 세출 외 적립금 결산보고 항목에 적립하는 계좌 정보와 적립기간을 입력하시고 적립 내역도 입력합니다. 퇴직적립금 내역도 입력해주세요. 4번 세입결산서와 5번 세출결산서 탭은 편성한 예산과 1년간 집행된 총 금액 그리고 남은 예산 잔액이 생성되어 있으며 예산 대비 총 몇 퍼센트를 집행하였는지의 집행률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6번 과목 전용 예비비 탭에서는 예산관리 메뉴에서 과목 전용을 등록한 내역이 자동 조회되며 전표자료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예비비로 집행한 전표를 불러올 수 있어요. 7번 정부보조 기부금 탭에서 정부보조금 명세서 항목은 보조금으로 입금된 전표 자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. 기부금 명세서 항목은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내용을 직접 작성하실 수 있어요. 8번 퇴직적립 현황 탭에서는 교직원 관리 메뉴를 사용하시는 경우 교직원 정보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교직원 관리 메뉴에 저장된 퇴직적립 내역을 가져올 수 있어요. 또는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내역을 직접 작성하실 수도 있습니다. 각 탭에서 보고서 내용을 작성 후 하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작성한 내용이 모두 저장됩니다. 9번 추가증빙 서류 탭에서는 기본 제공되는 양식 외에 별도 추가 서류가 있을 경우 첨부할 수 있습니다. 목록에서 추가할 서류에 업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. 증빙서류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지 파일 또는 PDF 파일을 첨부할 수 있어요.
앱 사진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앱에 저장된 증빙 자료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. 증빙 서류를 첨부하면 각 항목에 몇 개의 증빙 서류가 첨부되었는지 보여집니다. 개별 출력 버튼으로 현재 조회하고 있는 해당 탭의 서류만 출력하거나 전체 출력 버튼으로 전체 보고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.